너무너무 상큼하다. 오늘 거의 일주일 만에 수영을 갔다 와가지고 기분이 아주 좋은 날입니다. 오늘은 제가 겨울철 꿀템? 생활 꿀템도 있고 약간 뭐 패션템도 있고 지금 제가 만족하고 있는 제품들을 한번 모아서 소개를 해볼까 해요. 제가 일단 오늘 수영 갈 때 신었던 크록스 신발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요거 저 맨 처음에 패션템으로 샀거든요. 근데 제가 아침 수영을 가잖아요. 수영만 잠깐 갔다 오는데 양말을 그때그때 챙겨 신는 게 너무 귀찮은 거예요. 그리고 수영장에 도착하자마자 또 바로 양말을 벗어야 되는데 뭔가 일거리가 하나 늘어난 기분이 들잖아요. 근데 요거는 양말을 안 신고 제가 신고 나가거든요. 너무 따뜻해요. 그리고 신고 벗기도 되게 편해가지고 진짜 막 집 앞에 급하게 나가야 되는데 수족냉증이 너무 심해서 맨발로 나가기는 힘든 그럴 때 요 크록스를 겨울용으로 구비해두면 너무 좋습니다. 저는 아마 정 사이즈일 거예요. 정 사이즈. 그리고 여기 겉에도 이 방수가 되는 거잖아요. 막 눈길이나 오히려 그런데 어그보다 더 꿀템. 패션용으로 샀다가 진짜 매일매일 신고 있어요. 짠! 갑자기 물티슈를 꺼놨는데 이게 확실히 겨울 되니까 니트 그리고 코트에서도 나오는 털 막 거울에 먼지가 더 금방 쌓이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근데 요거를 거울만 닦는 게 아니라 이거를 거울을 닦고 나서 수전을 닦으면 수전이 아주 반짝반짝 그 세척을 한 것처럼 빛나요. 쿠팡에서 샀습니다. 짠! 그리고 제가 진짜 열심히 자주 쓰는 바디 오일이에요. 제가 바디 제품을 이만큼 썼다는 건 진짜 많이 쓴 거거든요. 이게 오일이어가지고 저는 겨울에밖에 안 바르는데 특히 언제 좋냐면 밤에 잘 때 진짜 이렇게 샤워하고 나서 싹 바르면 그 건조한 각질이 되게 싹 사라지는 기분이 들면서 여기 이렇게 보면은 펄이 있어요. 그러면 온몸에 펄이 있어요. 근데 그 펄이 어디 묻거나 하지 않아. 그냥 자연적으로 소멸되는 것 같아요. 이거 막 바르면 몸이 막 번쩍번쩍 빛나면서 내가 막 무슨 엄청 여배우가 된 듯한 그런 착각이 들거든요. 아무튼 기분이 되게 좋아진다는 얘기인데 이 펄이 어디 묻거나 하는 것도 아니고 다음날 일어나면 뭐 이불도 어디 묻은 데 없고 내 몸에도 뭔가 흔적도 안 남고 그냥 싹 사라져 있어요. 너무 신기하기도 한데 이거는 가격대가 좀 있어가지고 연말에 선물용으로 해주기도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선물 달라고 하세요. 그리고 발열네이. 발열네이는 제가 이거는 한 2년 전인가에도 광고를 했던 제품인데 아직까지도 너무 잘 입고 있거든요. 마룬파이브 제품인데 배 같은 데 보면은 뭔가 박음질이 하나 더 돼 있어. 이 뭐 배를 따뜻하게 해주는 뭐가 뭐 더 들어있다 그랬나? 죄송합니다. 광고할 땐 열심히 찍었는데 지금은 <laughs> 기억이 안 나가지고. 아무튼 근데 진짜 제가 그동안 입었던 발열네이 중에 베스트. 저는 이거 바지도 많이 입거든요. 저는 또 풋살하잖아요. 레깅스처럼 입기도 해요. 그리고 제가 마룬파이브에서 매년 선물을 보내주시는데 한 번도 안 뜯고 다 선물로 보냈거든요. 그만큼 옛날에 쓰던 거를 계속 빨래해가지고 열심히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소개할 제품. 제가 약간 수족냉증 있듯이 피부도 조금 계절을 타는 편이에요. 제가 이제 여름에는 자외선 차단제를 제외하고는 아무것도 안 바르는, 핸드크림조차도 안 바르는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겨울에는 피부를 포함해서 막 손, 발, 바디 오일까지 싹 다 챙겨 바르는 그런 스타일인데, 그래서 이제 저는 손을 씻고 나왔을 때 핸드크림을 좀 바르고 싶은데 하면 그때부터가 저한테 이제 가을 겨울이 시작되는 그런 느낌? 그래서 제가 지금 보습 아이템을 소개하려고 하는데 바로 마녀공장 판테토인 크림입니다. 제가 네고왕 때문에 마녀공장을 알게 돼서 그때부터 이제 이 마크를 알았는데 수영장 가면 은근 마녀공장 제품들을 되게 많이 쓰시더라고요. 이 마녀공장 판테토인 크림이 무려 200시간 보습 유지력을 입증을 받아가지고 이 얘가 200시간 크림이라고 불린대요. 200시간이면은 거의 한 8일, 9일 되나? 그리고 바르자마자 진짜 좋았던 거 얘기를 하자면 이게 무향입니다. 저는 무향이 너무 좋아요. 아니 진짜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헤어도 막 에센스 바르지, 그리고 핸드크림 바르지, 막 바디 오일 바르지, 또 근데 막 얼굴에도 향이 있으면 진짜 어지러울 때가 있는데 이게 무향이어가지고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손에도 바르고 있어요. 아 근데 판테토인이 뭐냐? 저도 이번에 공부했잖아요. 피부에 극강 보습력을 주는 판테놀을 4, 건조하고 예민해진 피부를 진정시켜주는 엑토인이 1의 비율로 배합된 걸 판테토인이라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피부 속 보습을 되게 신경 썼다. 제가 이거 맨 처음에 손등에 발라가지고 테스트를 했어요. 보통 핸드크림 막 이런 거 저런 거 테스트해서 받아볼 때 약간 그 수분은 되게 많은 것 같은데 좀 미끄덩하면서 손등에 겉도는 느낌이 들 때가 있잖아요. 근데 얘는 테스트할 때부터 그런 끈적이거나 미끌거림 없이 손등 안에 스며들어가지고 손등이 진짜 진짜 쫀득쫀득하게 변하는 거예요. 이게 진짜 속보습이구나. 이제 겨울이어가지고 밖에 나가면 칼바람에 대중교통 타면 히터에 막 사무실에 앉아있어도 너무 건조하잖아요. 뭔가 24시간 내내 건조한 환경에 있는 느낌인데 이 제품이 그런 건조하고 예민한 피부의 가려움, 개선 기능성까지 갖춘 기능성 크림이에요. 저는 속보습을 더 채워주기 위해서 요거 크림 바르기 전에 판테토인 에센스 토너를 먼저 바르고 있어요. 토너지만 앰플처럼 영양과 보습감이 있어가지고 단계는 줄이면서 보습을 꽉 채울 수 있더라고요. 이렇게 두 가지를 함께 쓰시면 효과가 더 좋을 거예요. 이 소개해드린 판테토인 라인이 총 3가지가 있는데 제가 사용해본 토너 그리고 크림 이거 외에 완전하게 극건성을 위한 밤까지 있대요. 이렇게 3개는 마녀공장 네이버 브랜드 스토어랑 공식몰에서 만나실 수 있다고 합니다. 더보기란에 적어둘게요. 오늘 좀 두꺼운 가죽 자켓 꺼내 입었고요. 아직 막 코트 입기는 싫더라고요. 이런 눈썹 많았는데 제가 문신이 돼 있기도 하고 뭔가 앞머리만 너무 진하고 좀 약간 화난 듯한 눈썹?
<laughs> 네. 아, 네. 뒤에 올라가는 눈썹이라서 부드럽게 하고 싶으셔가지고
네. 네.
한 번 더 빼주시고 여기에서 산이 올라가는 게 싫으면 여기 산에서 뒤쪽으로만 라인을 내려주세요. 지금 컬러가 일부러 조금 부드러운 컬러로.
근데 김치찜하게 고기가 너무 조금 남았네. 오, 너무 예쁘다, 김혜수.
그래서 마지막에 내 청년 영상 이제 안 하는데.
헉, MC? 다음 청룡영화제 그럼 누가 할까, MC? 궁금하네.
서울의 밤 재밌다네.
제가 완전 붕어빵에 빠져가지고. 오, 한 개?
그래서 저는 포테이토랑 머쉬룸, 베이컨 에피 이렇게 좋아해요.
아, 커피 맛있다. 음.
맛있어?
진짜 개맛있어. 와, 진짜 미쳤다, 미쳤다. 요걸로 먹은 빵 중에 진짜 제일 맛있다.
이거 제일 추천해 주셨잖아.
음.
이거 찍어 먹어봤어.
꼭 찍어 먹어. 와, 너무 맛있어요.
편지예요.
어머, 어머, 구독자님이셨나봐.
감사합니다. 아니, 이거 진짜 맛있어요.
그죠? 제 1등이에요.
네.
<laughs> 요거는 꼭 마지막에 드세요.
아, 진짜 맛있어, 근데. 대박. 와, 진짜 맛있다, 근데. 와, 맛있다. 근데 진짜 이게 대박인 것 같아. 이게 진짜 대박이야. 그래서
입에 보니까.
우리 직원분이 되게 영업을 잘하시네. 우리도 이거 맨 처음에 시킬 생각 없었는데, 자기 넘버원이라고 하니까 막 시키게 되는데 진짜 맛있다.
이거 추천해줬어.
이런 스몰 토크가 필요하긴 한 것 같아. 너도 스몰 토크 좀 해.
나는 이런 건 잘해.
눈 안 마주치고?
추천은 잘해.
제 넘버원이요.
이거예요.
이거요. 맛잘알이요. 단 거는 맨 마지막에 드시라고, 먹으라고.
물릴까?
아니, 근데 맨 처음에 메뉴 추천해줄 때 너무 많은 거야.
되게.
아, 뭐 한 5개 추천해주시지 않았어, 그거. 마지막에 넘버원 추천해주셔가지고.
맛있다. 아, 귀엽다. 바디에 붙이는 스티커 같은 거. 파티 있을 때 완전 유용할 것 같아요. 문부츠랑 케이스 스터디 콜라보 한 거예요. 되게 신기한 게 이 부츠는 왼쪽 오른쪽 구분이 없어요. 똑같이 생겼어요. 짠. 짠. 그리고 카메라를 샀어요. 제가 컴팩트한 디카가 예전부터 서브로 갖고 싶었는데 캐논 파워샷 G7X 마크 2로 제가 유튜버를 시작했었거든요. 마크 3로 다시 돌아왔네요. 짠! 아, 이쁘다. 너무 이쁘죠? 아이고, 비니를 샀거든요. 지금 어차피 반묶음을 해가지고 잘 안 되는데 요즘 모자핏이, 내가 요즘 다 모자핏이 왜 이러냐. 아무튼 굉장히 구름구름한 모자 하나랑 또 있습니다, 모자를. 리본 모자도 샀어요. 제가 지금 반묶음을 해가지고 그래서 지금 핏이 이상한 거예요, 여러분. 원래 그렇게까지 핏이 이상하지 않습니다. 조만간 모자 하울에서 다시 제대로 보여드리도록. 짠. 로에브르에서 크리스마스라고 invitation 겸 보내주신 것 같아요. Red, red, red. 르와인드라고 제가 되게 좋아하는 일본 knitting 브랜드인데 이렇게 해가지고 밑에 스커트랑 입으면 예쁘거든요. 뒤에는 짜잔, 이렇게 리본으로 되어 있어요. 입으면 너무 귀엽겠죠? 짠, 요 흰색 털 베레모인데 이게 단점이 조금 털이 날리더라고요. 근데 핏이 너무 예뻐가지고 구입을 했어요. 원래 크리스마스 룩북 찍을 때 써보려고 한 건데 늦게 도착했네요. 이렇게 입는 거야. 너무 귀엽다. 에헤. 아, 이거 너무 귀엽다, 색깔. 이렇게 잔을 만들어. 오. 떡이 안 떨어져가지고 통째로 내가.
예전에 일본 여행 갔다가 사온 건데 요거랑 주먹밥 해먹으려고요. 헉, 맛이 괜찮을 것 같은데?
왜?
짜!
그지?
후리가키가 짠 후리가키인가 봐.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뿌염하러 나가보겠습니다. 제가 안에, 요거는 귀여운 마가린 핑거스 꽃무늬 패딩이고 안에는 이렇게 귀엽게 생긴 약간 비치는 원피스예요. 안에 입은 거는 마룬파이브 바르네인데 그냥 레깅스처럼 입고 있어요. 여기에 레그워머 이렇게 했고 지금 진짜 옷장이 꽉 차가지고 아우터가 더 들어갈 곳이 없어요. 1월에 플리마켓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제가 지금 앞머리를 자를지 말지 너무 고민이 되는데 이렇게 지금 완전 거지존이거든요. 이렇게 더 길러야 되는가. 아무튼 나가보겠습니다. 안녕. 와, 아우, 좋다. 맛있겠다.
고무줄이야?
I'm not a joyride, a hit and run.